남기는 동영상입니다. 이거 보면 호박이 물러서 죽어요. 자, 호박 색깔 봐요. 자, 호박이 이렇다. 자, 보면, 자, 얘 보면 되겠다. 얘가 봐봐요. 지금 호박이 이렇게 갈라져. 이게 호박 갈라진 건 솔직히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되면서 지상부가 위축이 되는 거야. 나중에 이게 참외 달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죽어. 그게 지금 겁나는 거예요. 이건 이제 보식해 놨는 거고. 자, 이 호박이 봐, 이렇게 갈라지잖아. 갈라져. 갈라진 거 하나만 가지고 문제는 안 돼. 근데 갈라지고 죽는다. 이거 봐, 또 가잖아. 자, 기본적인 거 균충, 생리장애 이렇게 세 개 나눠서 봐요. 자, 균은 말 그대로 역병이죠. 역병. 역병은 그냥 쉽게 말해서 더러워. 이게 동반돼요. 좀 즙이라든지 이런저런 나쁜 어떤 게. 충은 흔적이 있지. 갉아먹은 흔적, 그리고 애벌레 이런 거. 제가 현미경을 봤는데 충은 아니야. 자, 그러면 생리장애. 생리장애는 말 그대로 이제 물 온도가 안 맞다는 거야. 거기서 뿌리가 제대로 못 나간다는 거지. 예전보다 지금 농사가 더 힘들어요. 왜? 이 물 온도 맞추기가 어려워요. 자, 물 온도 여하에 따라 뿌리의 깊이, 뿌리가 옆으로 뻗는 거, 이 모든 게 달라지겠죠. 그리고 아시다시피 호박이 갈라졌다. 이게 이미 해답이죠. 갈라진단 말은 물이 안 맞다는 얘기야. 물이 끊긴다는 얘기지, 다른 말로. 그렇게 돼버리면 뿌리가 힘을 못 쓰면서 호박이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그 상태에서 온도만 뭐 적정 온도면 관계없는데 온도와 같이 흔들어 버리면 2차 피해가 오겠죠. 고로 균충 생리 현상을 다 보세요. 자, 생리현상은 물과 온도입니다. 그 부분에서 해답을 찾아야 돼요. 자, 쓰다. 자, 봐요. 이게 죽었는 걸 뜯어 뽑았어. 그래, 이런 식으로 색깔이 갔죠. 색깔이 갔어. 가면서 이런 식으로 뭐 갈병하기 좀 그렇다만 갔어. 자, 이게 균충 생리현상 뭐냐 이거지. 이거를 볼 줄 아셔야 돼요. 그래야지. 이어갑니다.